에피소드 제17탄 피구왕 통키가 시련을 겪고 있을 때 통키 아버지가 힘과 용기를 준다. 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. 혹시 피구왕 통키 만화를 시작부터 완결까지 다 보신 적이 있나요? 저는 피구왕 통키 하면 제목만 많이 들어봤지 제대로 본 적은 여태 없는데요. 오늘 제가 일하는 사무실에서 잠깐 딴짓을 하다가 피구왕 통키 왜인지 모르겠는데 그게 찾아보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 만화 주제가를 또 들었는데 가사가 정말 고무적이더라고요. 확실히 원피스 주제가라던가 이런 비슷한 류들이, 그 만화 영화 주제가들이 약간 순수함이랑 용기, 그리고 이겨내는 것, 이런 거에 대한 마음을 다잡게 도와주는 측면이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. 무튼 만화도 어떻게 보면 문학 작품이잖아요. 모든 문학은 최초에 존재하는 인간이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을 복제하게 되어 있다라고 제가 어디서 본 적이 있거든요. 적절한 표현을 찾지 못해서 죄송합니다만 영어에서는 그거를 archetype이라고 해요. 즉 원형이죠. 힘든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통키가 전혀 절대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절망에 빠졌을 때, 그 만화 작중에서는 통키 아버지는 이미 오래전에 돌아가신 분이거든요. 통키의 full name이 나통키고 통키의 아버지가 나태풍이라는 분인데, 나태풍이 꿈에 나오든지 아니면 눈앞에 환영처럼 나타나든지 해서 통키야, 너는 할 수 있다 하면서 힘을 북돋아주곤 하죠. 저도 만화 자체를 보진 않아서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삶에도 비슷한 패턴이 반복되는 걸 가끔 발견하시지 않나요? 내 힘으로는 전혀 감당할 수 없는 유혹, 장애물, 남들의 비난, 경멸이나 조롱, 이런 것들을 맞닥뜨렸을 때 하나님께서 계속 밀고 나갈 힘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피구왕 통키 애니메이션의 OST 유튜브 링크를 영상 설명란에 달아드릴게요. 지금 시각은 밤 11시 32분 지나고 있고요. 이번 주말에 통키 애니메이션을 한번 정주행해볼까 <laughs> 생각 중입니다. 한번 해보실 거면 해보세요. 네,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Peace.